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래넬입니다. 자, 오늘은 바로 마인크래프트 0.16.0 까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 건데요. 자, 브금을 틀었어요. 예, 정품이 아닌 복돌들을 위해서 제가 0.16.0 베타 빌드 다운로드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복돌님들만 보세요. 이거 복돌님들만 보세요. 자, 우선은 네이버에 들어갑니다. 그냥 인터넷에 들어가서 네이버라고 치고 네이버에 들어가셔도 돼요. 자, 우선은 여기에다가 <clears throat> 마인크래프트 0.16.0 링크라고 쳐줍니다. 마인크래프트 0.16.0 링크라고 쓴 다음에 지식인에 들어갑니다. 지식인. 자, 그 다음에 네, 여기에 들어갑니다. 여기 마인크래프트 0.16.0 링크 좀요. 내공 100 플레이스토어 X 이상한 거 X 링크 5 자, 계속 내린 다음에 여기 이 링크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여기 이렇게 나와요. 그 다음에 영상 설명란에 들어가시면 여기 다운로드가 있습니다. 여기 클릭하신 다음에 다운로드를 누르고 이런 게 나와도 무시하시고 다운로드를 시작합니다. 다운로드 때까지 기다렸. 잠시만요. 제가 이거 보안을 깜빡했네.
네, 여러분, 제가 깜빡하고, 예, 출처를 꺼놨네요. 예, 다시 킨 다음에 다시 창에 들어왔습니다. 바로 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설치가 다 됐습니다. 편집을 했어요. 자, 열기를 누릅니다. 네, 여러분, 제가 깔아놨으니까 이 깐 게 여기 이렇게 딱 나오죠. 0.15.90. 자, 스킨 좀 바꿀게요. 뭘로 바꾸지? 스킨을 악당팩으로 바꿔야. 자, 한번 직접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진짠지. 아, 예전에 제가 그거 올렸을 때 그거 마크 무료판 다운로드 인증을 일단은 자, 맞네요. 여기 게임 모드 할 수 있고 치트 일단은 크리에이티브로 바꿀게요. 한번 직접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일까요? 와우, 진짜네요. 자, texture pack 아닙니다, 이거. 자, 이번 업데이트 이름이 보스 업데이트잖아요. 근데 이상하게 위더랑 엔더월드가 추가가 안 됐는데 대신에 가디언이 추가가 됐죠. 저 여기 바다등도 있고. 그다음에 가디언. 그 이상한 spawner 어딨냐? 그 이상한 spawner를 엄청 많이 색이 섞여 있는데. 아, 아쉽게도 여기에는 그 이상한 게 없네요. 아, 그거 소환하는 방법은 발사기에다가 소환하시면 돼요. 발사기에다가. 그 다음에 이렇게. 죄송합니다. 자, 프리즈마리. 프리즈마리 벽돌, 어두운 프리즈마리, 바다등. 자, 가디언은 자, 얘는 오징어를 하면은 여기 오징어 있잖아. 오, 이제 먹었네요. 방금 보셨죠? 이렇게 가디언 한번 두 마리. 자, 가디언이고, 여기 프리즈마린 조각 수작이 있습니다. 자, 한번 보자. 쟤는 왜 나왔니? 좀 비켜봐라. 대신에 이번에 바다신전이 등장했죠. 바다신전. 위더. 자, 위더는 소환 안 됐지만, 아직은 추가되지 않았지만, 명령어가 추가된 거는 뜻깊이 생각해야 합니다. 내 닉네임 너무 길다. 자, 여기 가디언들도 있고. 자, 이상 리뷰가 끝났습니다. 자, 이렇게 0.16.0을 베타 테스트 안 하고도 다운로드 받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세요. 다음엔 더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뿅!